안녕하세요. 경치가 좋죠? 잠시 산행을 나왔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나무는 두릅나무입니다. 엄나무라죠. 여기를 보니까 좀 엄나무들이 좀 있네요. 두릅나무. <laughs> 근데 산행 중에 이게 찔레나무가 좀 보이네요. 지금 보고 계시는 것들이 찔레나무입니다. 찔레나무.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이 찔레나무입니다. 자, 곧 있으면 이렇게 두릅나무 두릅 따러 다니겠네요. 찔레나무는 당뇨병 환자들에게 참 좋은 나무입니다. 그리고 간 질환 환자들에게도 참 좋은 나무이고, 그리고 찔레나무에서 나오는 찔레상버섯 참 좋은 버섯이죠. 찔레나무 밑에서 상버섯이 나오는데, 아야, 이 잘른 상버섯 따기가 진짜 힘듭니다. 가시나무를 뚫고 들어가야 하니까 정쟁입니다. 여기 보이시나요? 힘들다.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이, 와, 여기도 있네요. 찔레 상버섯입니다. 여기도 있네요. 찔레 상버섯. 찔레나무가 엄청 큰데 여기 찔레 상버섯이 쓸만하게 좀 잘 자라고 있네요. 이 정도면 아주 좋은 놈인 것 같은데. 이야, 좋다. 예, 보세요. 이것이 찔레 상버섯입니다. 간 질환자들에게 참 좋은 상이죠. 암 환자들에게도 엄청 좋은 약초고, 또 어린이 건기 그쪽으로도 참 좋은 찔레 상버섯입니다. 이쪽에도 또 있네요. 여기도 또 이렇게 자라고 있고요.
여기도 이렇게 자라고 있는데 여기도 이렇게 이씨, 조그만 거 하나 떨어졌네요. 아깝다. 크기로 보아서는 좀 따도 될 것 같은데, 또 이쪽에도 이렇게 상버섯입니다. 찔레 상버섯. 그리고 이쪽에도 이렇게 보이시죠? 찔레 상버섯인데, 에휴, 이놈은 아직 따지 말라고 그런가 봅니다. 아직 따지 말라고 그런가 봅니다. 아이고, 여기서는 그냥 떨어져 있는 새끼 안 나오고, 이게 쓸만한 놈. 에휴, 이거 두 개만 우선 딸까 합니다. 아이고, 또 한번 돌아다녀 볼까요? 우와, 우와, 쟁쟁이네요. 쟁쟁. 우와. 여기는 지금 상 정상 부분입니다. 오늘 이쪽으로 한번 찔레 상버섯을 한번 채취해 볼까 합니다. 힘든 하루가 되겠네요. 이상입니다.